전국의 많은 캠퍼들이 모이는 차박 노지캠핑의 천국이라 불리는 곳. 노지캠핑의 천국답게 좋은 포인트가 정말 많습니다. 아름다운 홍천강을 따라 한여름 이틀 동안 열다섯 곳을 둘러봤어요. 정말 좋았던 아홉 포인트를 소개합니다.
호이.
쭈리.
구 위는 팔봉 일 교입니다. 팔봉 일 교 아래쪽에 위치한 강변 노지인데요. 진입로가 열려있어 아래 강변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했습니다. 물이 많이 불어있는 상태라 공간이 많지는 않았지만 강 건너편에도 그늘진 곳에서 낚시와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건너편도 공간은 좁아 보이나 간이 화장실도 있네요. 바로 위에 있는 펜션 단지 앞에 간이 화장실이 있고 민박에서 운영하는 작은 마트가 있습니다. 팔 위는 반곡 휴양지. 넓은 강변 노지에 평일에도 캠핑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중간중간 사이트로 쓸만한 곳이 더 있습니다. 주변 공사로 어수선한 느낌이 조금 있고 여기서 동쪽으로 계속 진행하면 다리 아래까지 강변 노지가 계속 이어집니다. 다리 아래서 캠핑하는 가족들이 있었고 위로 올라오면 다리 옆에 간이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칠 위는 굴지 천변 노지. 텐트보다는 차박하기 좋은 포인트인데요. 물살이 센 홍천강으로 들어가는 곳은 막혀 있었고 물살이 약한 굴지천 쪽에는 입수가 가능했습니다. 굴지천과 홍천강이 만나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굴지천은 수심이 얕아 쉽게 건널 수 있다고 합니다. 천을 건너가야 간이 화장실을 쓸 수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흙바닥이라서 물이 고이면 진흙이 됩니다. 차량 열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홍천강 대부분 지역에서 여름철 구명조끼 대여소를 운영합니다. 암벽과 맑은 강, 탁 트인 시야가 아름다운 포인트입니다. 바로 뒤쪽에 펜션이 하나 있는데요. 리오강 펜션 검색하시면 쉽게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육 위는 반곡 밤벌유원지. 정말 넓고 평평한 강변 노지 포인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계셨지만 충분한 공간을 두고 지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안개 낀 모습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번 여정에서 저도 여기서 차박을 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곳이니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자세한 소개가 궁금하신 분들은 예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밤에는 별이 정말 많이 보였습니다. 오 위는 마곡유원지. 하류에 위치하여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포인트입니다.
네.
초입에 매점이 있어 간단한 물품을 살 수 있어요. 세 개의 다리가 교차하는 곳 아래 그늘이 넓어 이곳이 명당이네요. 여기서 홍천강 상류 쪽으로 올라가면 더 넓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가는 길에 알박기 금지 현수막이 보이네요. 그리고 간이 화장실이 하나 보이고 도보로 내려가는 길이 나옵니다. 와, 여기는 알박기가 엄청 많네요. 이래서 현수막이 있었군요. 아무래도 접근성이 좋아 여기에 카라반을 많이 세우신 것 같은데 이번에 비가 많이 와서 여기도 다 잠겨 많이 침수됐다는 소식이 있네요. 더 들어가니 뷰도 좋고 물놀이, 캠핑하기 좋은 곳이 있습니다. 물난리로 차량 통제 소식이 있으니 방문 전 꼭 확인해보세요. 이쪽이 진입로인데 강물이 많이 불어 막혀있다고 들었어요. 사 위는 한덕교입니다. 소개드리는 곳 중 유일하게 춘천에 속하는 포인트인데요. 그래서 물놀이 안전부스도 춘천에서 관리합니다. 홍천강을 따라 넓은 강변 노지가 있는데 아쉬운 점은 그늘이 없어요. 저 끝까지 가보려고 했는데 너무 머네요. 뒤를 돌아보니 꽤 많이 걸어왔는데 저 앞까지 공간이 한참 더 있어요. 건너편 홍천 모곡리에 하나로마트와 식당 상권이 있어요. 화장실은 위쪽으로 올라오면 다리 옆쪽에 간이 화장실이 있습니다. 강 건너 모곡리에서 바라보니 강변 노지가 진짜 넓어요. 모곡리에서 북쪽으로 차 타고 이 분 정도 올라가면 보너스 포인트로 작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주차를 한 곳과 안쪽에 공간이 있고 저 멀리에도 차가 한 대 보이네요. 바로 옆에는 간이 화장실도 있어요. 삼 위는 개야리 유원지. 개야리에 위치한 넓은 강변 노지.
자리 걱정이 없을 만큼 넓지만 이륜 차량은 너무 깊이 들어가면 빠질 수 있어요. 진입로가 막힌 곳이 많아서 한참 헤맸어요. 민박집 옆에 길이 열려 있었습니다. 노지에서 나와서 서쪽 하류 쪽으로 조금 내려가면 다른 포인트가 또 있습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저 앞쪽에 간이 화장실이 보이고 물이 잘 나오는 개수대도 있어요. 개수대에서 좌측으로 가면 강변 노지로 내려갈 수 있어요. 진입로로 내려오면 숨겨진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금은 물이 많이 불은 상태라 공간이 많이 줄었네요. 안전선 안에서만 물놀이가 가능합니다. 물이 빠지면 개수대 있던 곳 근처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위는 남노일 강변유원지. 촬영일 기준 강변까지 차량 진입은 불가능했지만 강변에서 피크닉이나 캠핑하는 팀들이 있었어요. 바로 위쪽 공터에 차박이나 캠핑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남노일 유원지의 장점은 바로 옆에 공원을 끼고 있는데요. 공원 입구에 새로 지은 수세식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제 선선해져서 공원에서 산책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화장실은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었어요. 여기서 차를 타고 남쪽으로 쭉 내려가면 여기도 보너스 포인트가 있는데요. 차량 진입이 안되지만 강변에서 캠핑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바닥이 모래로 되어 있어 어차피 차량 진입은 힘들 것 같아요. 와, 근데 여기는 석기시대 유적지인 줄 알았습니다. 장비에 모래 묻는 게 싫으신 분들은 패스하세요. 화장실은 입구 쪽에 간이 화장실이 있어요. 대망의 일 위는 모곡 밤벌유원지. 역시 일 위 포인트답게 평일에도 사람들이 정말 많네요. 넓고 접근성이 좋아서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알박기 없이 캠핑하시는 분들로 붐볐고 물놀이를 하는 가족들도 정말 많았습니다. 바로 뒤쪽 레저타운에 매점이 있는데요. 화장실과 샤워장, 개수대 이용은 매점에 문의해보세요.
공용 개수대는 관리가 안돼서 폐쇄한다고 되어 있어요. 바로 뒤 마을의 넓은 광장에 수세식 화장실이 있습니다. 노지에서 조금 걸어야 하지만 관리가 잘 되고 있는 화장실입니다. 총 아홉 개 포인트를 둘러봤는데 순위는 주관적이니 참고만 해주세요. 진입이 불가능하거나 공간이 협소한 곳은 순위에서 제외했습니다. 촬영 당시 칠월 말에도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많이 불었지만 팔월에 비가 더 많이 와서 지형이 바뀌고 통제된 곳도 있을 거예요. 방문 전에 최근 후기를 꼭 찾아보고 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최근 모습 제보가 들어오면 고정 댓글로 알려드릴게요. 물가 노지는 날씨 체크를 꼼꼼히 하시고 물가에서 우중 캠핑은 정말 위험합니다. 항상 안전 캠핑, 클린 캠핑 아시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